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내게 세 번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약한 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았죠. 고아와 과부를 괴롭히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였던 여인들을 남자들의 폭력에서 지키시는 하나님의 율법을 살펴보았죠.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어집니다. 몇 주 전에 성경 전체에 흐르는 테마 중에 베들레헴 코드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가난한 자, 억눌린 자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난한 자, 억눌린 자, 약한 자, 불쌍한 자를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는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겨드려야 합니다. 오늘 말씀 1절부터 9절에는 우리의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판단과 기준에 결코 앞설 수 없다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우리가 자주 실수하는 경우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1절에서의 뒷담화, 그리고 위증, 그리고 7절의 거짓말과 폭력, 8절의 뇌물은 우리가 실수하지 않겠죠. 불을 보듯 분명하게 악행이니까요. 나쁜 일입니다. 그러나 그 외에 우리가 혹 실수할 수 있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다수의 의견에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2절이죠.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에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많은 사람이 찬성하고 그쪽으로 이렇게 휙 가면 우리가 그쪽으로 휩쓸릴 수 있습니다. 여론이 한쪽으로 기울어 버리면 우리는 생각 없이 그 길로 갈 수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가난한 자, 불쌍한 자에 대한 동정심으로 판단을 그르치는 경우입니다. 3절이죠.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그리고 또 6절에는 똑같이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가혹하게 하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가난함이나 불쌍함이 판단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나의 원수를 볼 때 우리의 감정이 들끓어버립니다. 4절과 5절이죠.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내버려 두지 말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여러분, 나의 원수는 어떤 사람일까요? 분명 그냥 내가 보기에 저런 사람이 없다. 이 악한 사람이죠. 분명히 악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는 내가 어려웠을 때 나를 돕지 않았을 것이고 어쩌면 나의 등 뒤에 칼을 꽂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볼 때 나의 감정은 비명을 지르며 저 사람 돕지 말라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나님도 내 아픈 마음을 알아주시겠지, 원수를 어떻게 도와? 그렇게 변명하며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십니다. 이 세 가지요. 다수의 의견에 무의식적으로 따라가는 것, 가난함과 불쌍함, 동정심으로 판단을 그르치는 것, 나의 원수를 보고 이 감정이 폭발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모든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도덕법에 대한 법을 이렇게 쭉 설명을 끝내시고 이제 제사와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시작하시는데요. 10절부터 12절까지는 안식일과 안식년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지난 수요일에 충분히 나누었지만 이 또한 우리의 생각을 바꾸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1절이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7년째가 되면 1년을 통째로 땅을 쉬게 하라. <clears throat> 묵혀두라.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고 우리를 먹이시는 분임을 온몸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절기들도 같은 말씀인데요. 참 어렵죠. 그러나 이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조금만 마음을 놓으면 자주 잊어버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우리들에게 절기는 반복학습입니다. 그리고 죽지 않게 하시는 영적인 안전장치죠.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매일의 큐티가 그렇고 아침 기도회가 그렇고 수요 예배와 주일 예배가 그렇습니다. 반복학습과 죽지 않게 하시는 영적인 안전장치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죠. 기억하고 똑똑하게 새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생각이, 내 경험이 다수의 의견에 그리고 휩쓸려 가버립니다.
이것을 주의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우리 함께 기도할 건데요. 19절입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그리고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러분, 이 생명의 존엄을 해치는 아주 야만적인 행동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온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의 풍습이죠. 요리가 맛있어진다고 또는 주술적인 목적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어쩌면 작은 것일 수 있죠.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도 아니고 요리도 맛있어진다는데 한번 해볼까? 그러나 여러분, 세속화라는 것은 이렇게 작은 것으로 시작해서 전체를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것들부터 우리가 마음을 다잡으라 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드려야 하는 사람들이죠. 그 가장 좋은 것에 대한 판단의 기준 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자주 반복해서 하나님께 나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것이라도 세상을 끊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장 좋은 것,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들. 아까 드렸던 찬양처럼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고백하면서 내 판단과 내 생각과 내 경험으로 어떤 일을 마음대로 실행하고 판단하는 일이 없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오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락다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더 채우고 하나님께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되게 하시고 모든 판단을 주께 맡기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